한국 여자가 관절염에 잘 걸리는 이유가 또 있을까요?
네, 여성분들이 피할 수 없는 이 완경도 예, 연골을 부식시키는 원인입니다. 네, <laughs> 실제로는 이제 여성의 연골이 빠르게 부식된 이유가 바로 여성의 완경 직후라고 합니다.
아.
예, 그 이유가 연골세포에는 여성 호르몬 수용체가 있는데 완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연골 단백질 생성이 줄어들어서 연골 부식이 빠르게 진행되는 거죠.
자, 정말 연골은 부식되기 전에 관리하는 게 좋은데요.
어.
자, 만약에 이제 경숙 씨처럼 미리 관리하지 않고 연골 부식을 방치하게 되면은 관절염이 생기는 건 물론 각종 질병이 발생해서 사망 선고에까지 이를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이제 관절염은 염증성 질환이라고 했잖아요.
네.
문제는 이 염증 물질이 혈관을 타고 이렇게 전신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혈관을 손상시키고 뭐 급기야는 혈관 질환을 일으켜서 사망에 이르게 만드는데요. 실제 이 무릎 관절염이 있는 사람은 일반인보다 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일 점 이육 배나 높고요. 심근경색은 일 점 이 배, 그리고 뇌졸중은 일 점 이구 배 높다고 합니다.
어. 아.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이 관절염은 파킨슨병까지 유발할 수가 있어요.
어? 무섭다.
파킨슨 병은 그 치매 오는 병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관절염하고 관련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관절염증 물질이 이제 전신에 퍼지면 뭐 혈관을 손상시키고 그리고 또 신경도 손상시킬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뇌 신경을 손상시켜서 파킨슨 병을 또 일으킬 수도 있는 거죠.
음.
실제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보다 파킨슨병 발병률이 사십일 퍼센트나 높다고 하고요.
아.
또 무릎과 고관절에서 이 퇴행성 관절염이 발생한 사람은 파킨슨병 발병 위험이 오십오 퍼센트.
어머.
또 그 외에 다른 부위에 이제 관절염이 있는 사람은 파킨슨병 발병 위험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어, 저 얘기를 들으니까 점점 점점 관절염이 정말 너무너무 가지가지하고 여러 가지하고 뭐 다 하는 것 같은데 음. 이 관절염 막기 위해서라도 연골 부식 정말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경숙 씨와 또 어머님께서 연골 부식 막는 비결을 <laughs> 직접 준비해 주셨다고 하죠.
저희 모녀의 연골 부식 막는 비결 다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부터 연골 부식을 막고 관절염을 극복한 경숙 씨와 유부미자 모녀의 건강 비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얼마 안 되는데 이제 햇빛이 좀 다르게 느껴져요. 그렇죠? 어이구, 코스모스인가요? 아, 여기가 어딜까요?
어딜까요?
어디야? 응?
어디죠?
그냥 방에 가셨어요? <laughs>
어디예요?
어마.
아우, 시원하다.
야, 여기는 어디냐?
여기가 엄마 무용 연습실이야.
어. 무용 연습실?
어, 어.
어머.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머, 천사가 그냥 내려오신 줄 알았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날이 너무 덥죠.
음, 아유, 뭐 이제 가을이라 괜찮아요.
네.
<laughs> 네.
어, 갑자기 한국 무용은 왜 배우러 가셨어요?
아, 학창 시절에 그 고전 무용을 네, 배운 적이 있었거든요.
아,
야.
네. <laughs> 아.
잘 어울리세요, 근데.
안 한 게 없네, 안 한 게 없어.
네.
네.
오.
그래서 이렇게 무용을 하면 이 코어 근육이 강화되고 또 하체 근육도 단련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연골 부식을 더 잘 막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배우러 갔습니다.
나.
<laughs>
뒤꿈치, 중간, 앞, 제자리, 왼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부채,
어머.
귀여워. 어떡하면 좋아.
셋, 제자리, 하나, 둘.
야.
경숙 씨는 뭐 선생님 포스인데요?
손이 다르시다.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이번에는 우리 자유롭게 부채를 펼쳤다 닫았다 하면서 한국인의 어를
아유. 아, 나 우리 어머니 너무 귀여우시다. 나 어머님하고 같이 나랑 초급반 가면 되겠다. <laughs>
부채끼리 모아볼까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부채춤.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게 하이라이트죠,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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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어렸을 때 왜 깃털 달린 거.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예.
운동의 꽃이었죠, 그 부채춤이 옛날에.
야.
아이고 힘드셔. 아이고 힘드셔.
아이고, 그거 좀 하셨다고 그렇게 땀을 흘리셔?
어, 선생님 수건 갖고 오셨네요?
어, 네, 선생님.
아, 그 수건으로 저희 아까 계속해서 움직였던 그 오금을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제가 혹시 알려드려도 될까요?
어, 그래요?
네.
오, 유레카, 좋아요.
네, 네.
수건으로 오금을 스트레칭 한다고요?
오금, 오금에다가, 네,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아.
버선 신고 하면 잘
어.
아, 그렇겠다.
당겨지겠네요.
<laughs>
발끝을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근육을 이완시키는 거야.
맞아요.
와.
지그시.
그러니까 이렇게 무용하고 나서 조금이라도 무리한 관절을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면서 어, 이렇게 무리가 안 되게 하는 거네요.
맞아요. 수건으로 하는 복음 스트레칭이라고 아시는
엄마 이거 집에서 그냥 쉽게 할 수 있겠다.
맞아요, 맞아요. 집에서도 편하게 우리 집에 다 수건 쓰시잖아요.
해.
네, 맞아요.
오.
이게 뭐 별다른 준비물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 집에 다 수건 있잖아요.
너무 잘하고 계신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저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어, 유연하고 좋은데 어. 배가 고파.
아, 그래. 엄마 진짜 관절은 유연해진 것 같아.
어, 아주 여기 땡기지도 않고 여기가 요 딱 하고 이렇게 되니까.
배 좀 채우러 갑시다.
맞아.
자, 일어나세요. 아유.
아, 맞아, 맞아.
아.
배고플 때도 되셨어, 진짜.
뭐 먹으러 왔어?
연골 부식에 좋다라고 하는 음식을 마지막으로 엄마 내가 준비를 했어. <laughs> 아우, 배고파. 내가 예약했는데. 오, 나왔다. 내가 엄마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오늘 쌈밥을 내가 준비했지.
아, 쌈밥.
네, 제가 쌈밥을 좋아해요.
아. 쌈밥. 아, 좋다. 우와.
쌈밥 음식을 시켰냐면 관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엄마도 잘 아시는 거지만 이렇게 체중 관리를 잘해야 돼. 어, 체중 관리를 잘하려면 맛있게 먹되 어, 이게 과식을 또 하면 안 돼요. 근데 이 쌈 채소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잖아. 어? 그리고 이 고기에는 뭐가 있어? 단백질. 그래서 이 과식을 예방하면 무릎 관절에 어, 이 도움을 줄 수 있대.
그렇지. 이거 다 좋은 음식이야. 소화도 잘 되는 음식.
그럼, 그럼. 엄마가 이제 항상 평소에도 이렇게 드시는 거잖아.
제일 좋아하는
어.
아, 맛있다.
아유, 맛있겠다.
쌈이 그렇게 진짜.
오, 너무 크지 않아?
꿀맛이었어요, 꿀맛.
와,
아, 잘라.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괜찮아?
음,
<laughs> 너무 맛있어.
아, 운동하고 또 저렇게 먹으면 꿀맛이죠.
입이 되게 조그만 것
근데 저렇게 싸서 먹으면 도대체 얼마나 먹는지 잘 가늠이 안 돼.
맞아요.
예.
계속 먹게 돼요.
근데 먹고 나서 돌아서면 또 배가 고파요.
다 먹었잖아.
잘 드셨어?
다 먹고. 그 있잖아. 나 먹을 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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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찌찌뽕, 찌찌뽕, 찌찌뽕. 음.
엄마랑 나랑 콘드로이친 텔레파시가 통했네?
어, 맞아, 그거. 그거 먹으니까 이 다리의 통증도 많이 좋아지고.
음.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엄마 이거 매일 챙겨 드시잖아.
아, 그래, 맞아. 어.
엄마 챙겨 드시는 거 보고 아, 나도 잘 챙겨 먹어야 되겠다. 나도 이제 엄마 젊은 나이가 아니야. 어, 그래서 엄마 관절 건강도 중요하지만 내 관절 건강도 중요한 거야.
내가 그러잖아.
그치?
너가 조, 조심해야 된다고. 그런데 이, 나, 이걸 먹고 나니까 오늘도 그 올라가는 것도 그가 굉장히 좋아져.
맞아, 맞아. 아까 내가 엄마 그 황토길 걸을 때, 어? 내가 줬던 거 그거 기, 기억나지?
어.
그게 콘드로이친이었잖아.
아, 가- 아까 걷기 전에 주셨던 거 이거.
맞아.
아까 이거 먹으면 힘난다고 주셨잖아요, 걷기 전에.
그땐 모르고 줘서 먹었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앞으로 더 건강해서 우리 세계 여행 가자.
어, 너무 감사해, 우리 딸. 소녀. 경숙 우리 딸. 아.
자, 이제 세계 여행도 다니고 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삽시다.
알았어. <laughs> 갈게.
자, 무릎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엄마랑 케미가 너무 잘 맞아.
네, 맞아요.